216장, 찬송가 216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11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을 비방하고 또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과 자신이 어떤 모습인가 서로 비교하면서 자신의 참된 것을 증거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22절 말씀은요, 외적인 모습으로 그들과 내가 전혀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히브리인이고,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냐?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 아브라함의 후손 다 똑같은 말이죠. 하나님의 택하신 그런 백성이 구약의 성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당시 사회에서는 유대인인 것이 큰 자랑은 아니지만 그 당시에 큰 자랑은 로마의 시민인 것이 자랑이죠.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어때요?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들, 이스라엘 백성인 것들, 또 히브리인이라는 그 사실이 이방의 교회 안에서 정말 큰 자랑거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택하신 그런 백성이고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도 있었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요. 그 복음의 시작도 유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고, 예수님도 유대인이고 12사도도 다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초대교회 이방의 교회에서 유대인이라는 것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은요, 큰 특권이고요, 자랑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고린도 교회에 있는 거짓 사도들, 거짓 일꾼들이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고 히브리 사람이고 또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을 자랑하고 그들을 높였습니다. 그럴 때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나도 히브리인이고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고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나도 그 모든 것들, 너희가 자랑하는 외적인 모든 것들을 다 공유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너희가 나를 무시하고 멸시할 수는 없다. 나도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3절과 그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는요, 그들이 나와 동등한 외적인 조건을 갖고 있는 자들이지만 내가 그들보다 더 탁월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더 탁월하다는 그 사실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바울이 의도하고 있는 말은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너희가 믿음 가운데 들어오라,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거짓 일꾼들보다 더 탁월한 자신의 모습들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내가 정신없는 말을 하고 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미친 소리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찌되었건 자기를 드러내고요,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가, 얼마나 헌신했는가, 나를 자랑하는 것이 미친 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선한 목적으로 한다 할지라도 이 사도 바울은 끝까지 뭐예요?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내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것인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먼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 자신의 탁월함에 대해서, 헌신과 수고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23절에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너희 가운데 자신을 자랑하면서 너희를 지배하고 너희를 이끄는 자들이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그들보다 더욱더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죠. 그리고 나서 그 근거를 댑니다. 무엇이 사도 바울을 더 그리스도의 일꾼, 참된 일꾼 되게 만들었는가? 먼저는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였다.
뭐 다른 것 외적인 조건들, 많이 배운 것들, 뭐 재산에 있는 것들, 뭐 사회적인 지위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그 중요한 증거는 내가 그들보다 수고를 더 넘치도록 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뭐 조금 수고 더한 것이 아니라 넘치도록 그거 할 수 있는 그 분량 이상의 것으로 수고하고 헌신하고 애썼다는 거죠. 남들이 보기에 좀 지나치다. 뭐 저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있어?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넘치도록 그 수고하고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정말 참된 일꾼이다. 이렇게 너희가 나를 인정해 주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참된 일꾼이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한계를 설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로서 구원의 은혜, 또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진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아, 요 정도만 하면 되지 뭐, 아, 이 정도 하면 문제 없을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거 할 수 있는 대로 남들이 봤을 때는 야, 저렇게 지나치게 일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런 모습을 참된 일꾼들은 가지고 있는 거죠. 구원의 은혜 때문에 그 1만 달란트의 은혜가 너무나 값지기 때문에 내가 요 정도 하면 됐어. 이 정도만 하면 뭐 남들도 이 정도밖에 안 하는데 뭐 나도 요 정도만 하면 됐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요, 참된 일꾼이 아닌 거죠. 남과 비교해 가지고 내가 남보다 못하긴 싫지만 더하기도 싫어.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고 하건 더 헌신하고 더 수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 이것으로 사도 바울은요, 내가 참된 일꾼이다, 이 사실을 보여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했다. 왜 옥에 갇혔습니까? 뭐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섬기다 보니까 그 감옥에 가신 거죠. 바울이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너희는 별이 몇 개나 있냐 물어보는 거죠. 나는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 잘못해서 감옥에 가셨으면 부끄러운 일이지만 복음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옥에 많이 갇혔는데 너희는 옥에 갇혀본 적이 있느냐? 그런 거 한 번도 없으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다가 그 감옥에 갇히는 그런 일을 해본 적도 없으면서 너희가 무엇을 가지고 너희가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느냐? 나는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야기합니다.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얼마나 많은 매를 내가 복음 때문에 맞았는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내가 맞았는가, 또 내가 얼마나 많이 또 죽을 뻔했는가, 여러 번 죽을 뻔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복음을 증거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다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악한 자들에게 너희는 입을 다물라는, 얼마나 수고하고 있는가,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가, 지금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고 있는가, 이것이 뭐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꾼인가 그렇지 아니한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수고도 하지 않고요, 또 감옥에 갇힌 적도 없고 매도 맞지 아니하고 또 죽을 위기도 겪지 않으면서 교회 가운데서 말만 하면서 누가 옳으니 누가 그러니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고 내가 얼마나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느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모든 것은요 헛된 것이라는 거죠. 섬김과 사랑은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은 행함이 있는가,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는가, 얼마나 많은 열심이 있는가, 이것이요 내가 정말 참된 일꾼인가 그렇지 아니한가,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아니한가, 이것을 가지고서 우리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정말 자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렇지 않다, 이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교회 가운데서 문제가 되어진 것은 뭐예요? 일하지 않는 자가, 수고하지 않는 자가, 손과 발을 쓰지 않는 자가 말을 너무 많이 한다는 거죠. 이것이 옳으니 저것이 옳으니 이 방향으로 가야 되니 저 방향으로 가야 되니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지난 목요일 날 이제 노회 모임을 갔습니다. 우리 목회자들 와서 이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하고 나누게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금요 기도회인가 말씀드린 것처럼 목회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다들 이제 나이가 좀 많으니까 이제 이야기할 때 가장 무엇에 관심이 많겠습니까? 물론 당연히 목회자들의 목회에 관심이 많지만 그리고 거기서 목회 이야기할 건 아니니까요. 와서 이야기할 때 건강이죠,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정보도 나누고 그렇게 쭉 하면서 이제 또 저에 대해서 소식을 알고 있는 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이제 안면마비 된 것은 어떠하냐, 또 이제 뭐 이 재작년에 그 이 코 다친 것은 어떠하냐, 이렇게 계속해서 물어보고 이야기 나누면서 동일하게 이제 그런 이야기가, 아, 제가 사다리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얘기가 나와요? 다른 목사님도 저도 사다리에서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아, 제가 작년에 안면마비가 있었습니다. 아, 저도 안면마비가 있었습니다.
그 목회자를 쭉 보라보게 가서 이야기하게 됐을 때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뭐 헌신하다 보니까요, 뭐 사다리에 떨어진 사람, 뭐 이런저런 사고 당한 사람, 안면마비 당하고요, 또 뭐 귀에 이명 있고 뭐 온몸에 상처들을 갖고 있는 그런 교역자들 투성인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건강에 대한 부분들을 서로 더 많이 이야기하고 나눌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목회자들이 그렇게 몸에 또 어려움과 상처가 생긴 이유가 뭐죠? 먹고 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잖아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다 보니까 이런저렇게 다치기도 하고 사고도 있고 또 문제도 있고 또 질병도 있고 그런 어려움들이 그 몸 가운데 있는 거죠. 우리 목회자뿐만이 아니죠. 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헌신하고 수고하다 보면은요, 다치기도 하고요. 또 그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또 몸의 질병도 또 문제도 발생하기도 합니다. 대체적으로 특징을 보게 되면 그렇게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분들은 별로 말을 하는 경우들이 없어요. 그냥 묵묵히 내 몸이 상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헌신하고 수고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앞장서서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헌신과 수고가 없는, 또 그리스도의 흔적이 없는 경우들, 그런 분들이 훨씬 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렇다 저렇다 무엇이 옳다 그러다 그런 모습들이 또 교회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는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요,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수고했고 나는 매도 맞았고 감옥에 갇혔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는데 내 몸에 이렇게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데 너희가 그런 흔적을 하나도 갖고 있지 아니하면서 무슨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그렇게 자랑하느냐. 말로만 무엇이 옳다 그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무엇으로 헌신하고 있는가, 그 헌신의 모습을 가지고 내가 참된 일꾼인가 아닌가를 이야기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또 책망하고 또 자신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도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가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헌신하시고 난 다음에 내가 너희를 이렇게 씻긴 것처럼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헌신하시고 수고하시고 또 보여주시고 난 다음에 그것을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모습이 우리 주님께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또 이 교회가 바르게 걸어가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죠. 가장 먼저는 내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겁니다. 그 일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게 맡겨진 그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여기 내게 맡겨진 그 일을 딱 하고, 아 그래 내가 됐어, 이렇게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를 위해서 더 수고할 일이 무엇인가 찾아보면서, 그러니까 제가 계속 자발적으로 헌신하기를 요구하는 이유는요, 일을 맡겨주면 그 일은 감당하시죠. 하지만 더 이상의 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나 이것만 하면 됐어. 내게 맡겨진 일이야. 그렇게 하고 더 이상의 일을 헌신하지 않는 그런 모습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아닌 거죠. 내가 구원의 은혜를 가진 자로서 내가 눈에 보이는 대로, 아 내가 이것도 헌신하고 싶고 또 이것도 헌신하고 싶고 이런 모습으로 내가 주님께 나아가고 싶고, 그런 모습과 그런 열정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성도와 그런 교회에 왜 은혜의 복을 내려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모습으로요. 내 한계를 딱 정해놓고 남과 비교해서, 아, 이 정도만 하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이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한 더 헌신하고 더 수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도록 제 대흥교회가 손과 발을 움직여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모습들이 풍성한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이 교회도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도 하나님의 은혜 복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모든 예배 순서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되 헌신하시는 분들 말씀을 증거하고요, 또 찬양대들, 또 기도위원들, 헌금위원들 또 안내하고 또 주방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 또 주일학교 교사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헌신한 자들을 통하여서 모든 예배들이 바르게 쓰임받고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주일 되어지고, 한 성도도 빠짐없이 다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그런 주일 될 수 있도록, 또 오늘 2부 예배 후에 성찬이 있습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는 귀한 성찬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힘드는 분들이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또 우리 삶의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을 아파하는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채우심의 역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몽골의 선교사님 위하여서 또 작은 교회들도 오늘 예배하는데 그 모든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예배와 부흥과 회복 역사가 충만하게 했도록 어르신들과 아이들과 또 우리 국내 형제들의 건강을 위해서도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